아이씨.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.
호이!
<laughs> 진짜 아니 경례 좀 해줘요.
왜?
경례해줘. 하나 둘 셋. 자, 과연 이 멤버로 정상에 갈 수 있을지. 근데 정상에 이 멤버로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.
후비를 데리고 다녀.
응, 다 유비야. 걱정 마. 일어나!
배낭이다. 아, 배낭을 매자.
어, 로켓포다.
어머나, 이거는
아, 음악가 누구야? 음악가 저리가. 내가 너에게 핑퐁을 넣어줄게.
나를 따라라!
하잇! 마카리마스요!
아, 음악 다 불렀다.
타이조! 저기 코코넛이 있습니다!
코코넛 당장 나와!
하잇! 반도 대원이 따고 있습니다.
네, 코코넛이 필요할까?
아이고.
많이 아파 보이는데? <laughs>
아!
오케이, 완벽해!
여긴 어디? 난 누구?
아, 맛있다.
내 거는요?
아, 출발!
나오네.
어? 타이조! 저기 상자가 두 개나 있습니다!
오.
아, 뭐가 뭔지 모르겠다. 일단 출발해.
아니, 대종! 여기 아이템 있다고! 어디가? 오, 대장! 상자가 4개입니다!
호, 씨.
미쳤습니다!
캐논 또 나왔네.
밧줄? 쓸모없는 거. 뭐 나왔어요, 거기?
먹을 거.
먹을 거 없어요. 나 저 배고픈데.
코코넛 아까 밑에다 버렸어.
캐논 이거 챙겨갈까요?
마음대로. 근데 아까 요즘
많이 아파 보이건.
아, 대장 좀 아픕니다! 아! 으짜, 뜨따, 뜨따.
와, 이게 되네.
오라,
대장! 내가 왔어!
어서 오라요.
대장? 여긴 어떻게 가?
자, 저기 가면 돼. 저기로 가.
아, 가라데오리 왔다!
다시 왔는데?
이 지각쟁이.
대장 어서 와. <laughs> 여기 유령이 한 명 있어요.
야이씨!
잠만, 이거 부셔진다!
야!
아!
도망갔다.
우리는 다른 길 찾아야겠다.
이걸 살았다. 왜 늦었어요?
잠만. 아!
왜 늦었어? 어서 말하래! 이 유령 새끼. <laughs> 원기들이.
어, hi.
오셨네요.
아, 살아나는 건가?
부활시켜주지. 아,
여기서 꿀 빨면 안 되나? <laughs>
어디 그런 개소리를. 부활이나 시키죠.
마시멜로부터 먹고.
내 거는 내 것도.
난 다부터 배낭을 매지 않겠어. 아!
부활해라 두 기사여.
아, 아, 배고파. 요리. 아,
뭐야? 뭐야? 내 마시멜로 어디?
나 배낭 안 매!
내 마시멜로 어디 갔어? 내 마시멜로!
먹었겠지.
안 먹었어. 먹었나?
마시면 원래 세 개밖에 존재하지 않지.
그렇군.
이 사람 방금 이상한 열매 들고 있는 거 봤어, 내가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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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
아니, 저 열매는 이글이글 열매!
나 죽겠는데.
영감, 이걸 먹어!
아니, 좀 있으면 풀려. 좀 있으면 풀려. 그거 상처약을 하는 거 아니야.
죽었는데?
좀 있으면 깨어나. 이거 올라가면 되나?
아, 아, 아,
잭잭! 부활! 영감, 부활!
아프다.
여이,
아직도 내 몸엔 치킨의 자국이.
어이, 살인자! 어이, 살인자! <laughs>
어? 어라?
영감, 불 붙여! 이끼마토! 끄! 끄! <laughs> 아!
불 좀 켜주이소. 이크마스! 투! 왔다! 에이씨, 비오네.
뭐야, 당신 어떻게 올라왔어?
요 옆에 길 이슈.
어디 가나? 아이씨, 또, 아, 이 새끼가 나한테 독을 먹였어!
저 사람들 그냥 저기 있는 거예요. <laughs>